야곱은 모든 축복을 다 받았고 장자권까지 얻었지만 아무것도 하나 손에 쥐지 못하고 나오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뜻대로 되지 않나? 마지막 그림이 자기 뜻대로 그려지지 않으니까 이 현실 앞에서 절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형 에서가 내가 너 잡아서 죽여버리겠다라고 하고 뜻대로 되지 않은 이 상황에서 떠밀리듯이 인생이 지금 도망길을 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두려운 건 뭐냐면, 아, 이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낙심한 가운데 잠이 드는데 갑자기 꿈을 꾸게 됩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진짜 좋은 꿈이죠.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이상하죠. 왜냐하면 야곱은 속이고 거짓말하고 빼앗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욕망대로 살았는데 징계를 한번 주셔도 되고 혼내도 괜찮을 이런 상황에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더 깊은 축복이 이제 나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 혼자 아니야. 내가 같이 있잖아. 그래도 내가 널 사랑한다. 내가 끝까지 너와 동행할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에 불충분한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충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우리 가운데 너무 충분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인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는 이 은혜의 하나님을 여러분도 꼭 붙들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와 축복을 받은 야곱이 어떻게 바뀌는가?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에서 나의 하나님. 이제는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소유격이 바뀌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변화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변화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다른 말로 변화되는 삶입니다. 그 변화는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내 의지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거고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 삶의 놀라운 전환들이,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